안녕하십니까. 이성만TV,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. 오늘은 예배드릴 장소에 대해 명상을 해봅니다. 저는 초가지붕을 인 오래된 장로교회를 어릴 적부터 다니며 자랐습니다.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교회의 유치부 교사로 일주일에 두세 번 백여 명이 훌쩍 넘는 맡은 아이들을 심방하고 주일에 교회에서 가르쳤지요. 일요일은 거룩하게 보내기 위해 상업고등학생에게는 취업의 필수 요건이었던 주산과 부기, 기능검정 시험을 불어 응시하지 않기도 했어요. 그리고는 성인이 되어 조그만 교회를 함께 개척한 경험과 또 해외 선교 활동의 경험도 있습니다. 돌아보면 일요일에 안식하지 못하고 쉼 없는 행군 같은 날이었지요. 그러면서 언제부턴가 곰곰 생각해보고 알게 되었습니다. 건물의 교회와 조직의 교회와 성직자 중심의 교회에 더 이상 나의 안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. 어, 성경 요한복음에도 이와 비슷한 한 여인의 고민이 기록되어 있더라고요. 어, 예수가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면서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러 피곤해서 야곱의 우물 곁에 쉬고 있을 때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다가 예수를 만나 대화를 나눕니다. 그리고는 이런 질문을 예수에게 합니다. 우리가 예배드릴 곳이 예루살렘 성전인가요? 아니면 이 산인가요? 그때 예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. 그 어디도 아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. 예수의 신앙은 육체와 더불어 벌어지는 공간 신앙, 건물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. 지금도 우리는 성지 뭐 또는 성전이라는 말을 자주 쓰고 있으나 사실 기독교는 성지를, 성전을 중요시하는 공간 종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오히려 예수가 소중히 여긴 것이 있다면 믿음으로 모인 또 인간애가 깃들인 삶의 집단이었습니다. 예수가 가르쳤던 공간은 길모퉁이와 바람 부는 호수의 언덕이었습니다. 공간의 그릇에 담겨야 할 사랑의 삶이 귀했던 것입니다. 최근 십자가도 또 무슨 무슨 교회라는 이름도 내걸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깨어있는 그런 목자들의 교회도 있습니다. 어쩜 저의 방송도 그런 교회의 출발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. 저는 뭐 무교회주의자는 아니지만 일요일에 주일에 안식하지 못하고 온종일 교회 생활에 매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먼 훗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종교에 속했느냐고 묻지 않고 너는 내 이웃에게 어떤 사람이었느냐고 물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